사도신경 고백하심으로 새벽 기도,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삼십팔 장, 찬송가 사백삼십팔 장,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찬송가 사백삼십팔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십 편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앞에 드려진 예물이 있습니다. 일천 번째 헌금 정훈영, 정예진, 서승범, 이진아 집사님 일천 번째 헌금 드리셨습니다. 감사 헌금, 우리 주 하나, 여호와 하나님만 경배하고 예배하도록 구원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기뻐합니다. 김기용 안수 집사님, 박은주 권사님. 감사헌금 항상 주신 은혜 감사드립니다. 김형진 안수 집사님 드리셨습니다. 하나님 앞에 마음의 소원을 담아 드려진 예물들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시고 넘치도록 역사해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시편 십 편의 말씀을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어찌하여 멀리 서시며 어찌하여 환난 때에 숨으시나이까? 악한 자가 교만하여 가련한 자를 심히 압박하오니 그들이 자기가 베푼 꾀에 빠지게 하소서. 악인은 그의 마음의 욕심을 자랑하며 탐욕을 부리는 자는 여호와를 배반하여 멸시하나이다. 악인은 그의 교만한 얼굴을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를 감찰하지 아니하신다 하며 그의 모든 사상에 하나님이 없다 하나이다. 그의 길은 언제나 견고하고 주, 주의 심판은 높아서 그에게 미치지 못하오니 그는, 그는 그의 모든 대적을 멸시하며 나는 흔들리지 아니하며 대대로 환난을 당하지 아니리라 하나이다. 그의 입에는 저주와 거짓과 포악이 충만하며 그의 혀 밑에는 잔해와 죄악이 있나이다. 그가 구석진 곳에 앉으며 그의 은밀한 곳에서 무죄한 자를 죽이며 그의 눈은 가련한 자를 엿보나이다. 사자가 자기 굴에 엎드림 같이 그가 은밀한 곳에 엎드려 가련한 자를 잡으려고 기다리며 그의 그, 그, 아, 자기 그물을 끌어당겨 가련한 자를 잡나이다. 그가 구푸려 엎드리며 그의 포악으로 말미암아 가련한 자 넘어지나이다. 그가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잊으셨고 그의 얼굴을 가리셨으니 영원히 보지 아니하시리다 하나이다. 여호와여 일어나옵소서. 하나님이여 손을 드옵소서. 가난한 자들을 잊지 마옵소서. 어찌하여 악인이 하나님을 멸시하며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주는 감찰하지 아니하리라 하나이까. 주께서 보셨나이다. 주의 재앙과 주의 손으로 갚으려 하시오니 의로운 자는 그의 손으로 의지하나이다. 주는 벌써 고아를 치신다. 악인의 팔을 꺾으소서. 악한 자의 악을 더 이상 찾아낼 수 없을 때까지 찾으소서. 여호와께서는 영원 무궁하도록 왕이시니 이방 나라들이 주에 따라서 멸망당하리. 여호와여, 주는 겸손한 자의 마음의 소원을 들으셨사오니 그들의 마음은 <clears throat> 그들의 마음을 준비하시며 귀를 기울여 들으시고 고아 압제당하는 자를 위하여 심판하사 세상에 속한 자가 다시는 위협하지 못하게 하시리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이 시편, 시편의 말씀은 악인들, 또 그들이 얼마나 악한, 아, 약한 자들을 괴롭히고 또 그러, 그들이 얼마나 교만한지, 그래서 이들을 멸망시켜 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하는 기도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여기에 나오는 이 심판받아 마땅하고 빨리 멸망당해야 할 이 악인들은 단순히 나쁜 일을 하기 때문에 뭐 이렇게 즉각적인 하나님의 심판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악한 일을 할 뿐만 아니라 그 악한 일을 한 것을 자랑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들을 즉각 심판하여서 이 모든 사람들의 악을 제거해야 할 필요가 있다라고 시편 기자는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시편, 이 시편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시편의 말씀에는 이 세상의 왕은 하나님이다.
비록 악한 사람들이 판을 치는 세상일지라도 이 세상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악한 자들을 멸망하셔야 하고 악한 자들에 대한 심판을 이루셔야 한다라는 말씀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시편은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 그리고 십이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 그리고 십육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으로 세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 절부터 십이 절, 십일 절까지의 말씀은 이 악인들에 대한 고발의 내용, 이 악한 자들이 도대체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이들의 악행을 묘사하는 부분으로 볼 수 있고, 십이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은 이러한 악한 사람들에 대해서 하나님 처벌이 필요합니다. 이 사람들을 처벌하셔야 합니다라고 이들을 고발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십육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은 내가 이렇게 하나님께 간구하고 기도하는 이 기도의 제목이 반드시 응답될 것이다라는 기도 응답의 확신의 내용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편의 말씀을 한번 자세히 드려보면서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절 말씀에 보면 일 절 말씀에 시편 기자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여 어찌하여 멀리 서시며 어찌하여 환난 때에 숨으시나이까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동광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하나님은 반드시 계시고 하나님이 이 세상 만물의 통치자이심을 우리가 믿지만, 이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만드시고 운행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믿지만, 때로는 하나님이 없어 보이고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고 하나님이 이 세상을 돌보시지 않는 것 같고 멀리 느껴질 때가 있다라는 것을 시편 기자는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며 살아갈 때 늘 하나님 안에서 충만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가득가득 느끼며 살아가면 너무나도 좋겠지만, 때로는 하나님이 멀리 있는 것 같고 하나님이 나의 삶, 삶 가운데에는 역사하지 않는 것 같은 그런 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더더욱이 이런 것들을 통하여서 환난을 내가 겪게 되고 고통 가운데 있게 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어, 이 우리의 인생을 통해서도 경험하고 느끼기도 합니다. 그러나 기억해야 할 것은 오늘 이 시편 기자도 하나님 왜 멀리 서서 계십니까? 왜 환난 속에서 숨으십니까? 라고 고백하지만 결국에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환난을 당하고 어려운 일을 당하고 내가 이렇게 고난을 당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나에게 멀리 계신 것 같고 나의 삶 가운데에 임, 어, 임재하지 않는 것 같을지라도 우리가 결국엔 찾고 의지할 것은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멀리 계실 것, 계시는 것 같은 그 순간에도 우리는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기 위해 노력해야 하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의 기도에 선하게 응답하여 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반드시 찾아와 주시며 우리의 삶 가운데에 역사하여 주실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는 우리 모든 동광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 축복합니다. 이어지는 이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은 이 시편 기자의, 시편 기자가 악인들의 악한 모습을 고발하고 있습니다. 이 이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이 세상을 살다 보면 악한 사람들 때문에 힘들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심지어 그 악한 사람들은 당당하고 교만하고 자기가 무엇을 잘못했는지 모르는 뻔뻔한 모습을 가지고 살아간다라는 것을 이 시편 기자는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다 보면 마찬가지입니다. 이 세상에 많은 규칙과 또 법과 이런 규례들이 존재하는데 이런 것들이 왜 생길까요? 모든 사람들이 다 착하고 선한 마음을 가지고 살면 굳이 그런 법과 규칙과 질서들이 필요하지 않지만 꼭 물을 흐리는 한두 명의 미꾸라지 같은 사람들 때문에 이 세상에 이 법과 질서가 필요한 것입니다. 꼭 악한 사람들 때문에 선량한 다수의 사람들이 피해를 보는 경우들을 우리는 자주 접합니다. 뉴스를 통해서도 늘 우리가 답답해하고 이 세상이 어떻게 되려고 이러지라는 그런 마음을 갖게 하는 사건들은 많은 사람들이 잘못된 행동을 해서가 아니라 몇몇 사람들이 법을 이용하고 법망을 교묘히 빠져나가면서 자기의 사리사욕을 채우기 위하여 다른, 다른 다수의 사람들에게 피해를 끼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다 보면 우리가, 우리가 이 악한 사람들 때문에 피해받지 않으면 너무나도 좋겠지만 악한 사람들 때문에 힘들 때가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악한 사람들이 아무리 뻔뻔하고 아무리 교만하고 심지어 자기가 이런 악한 일을 했다는 것을 자랑하는 그때에도 그들의 그것 때문에 마음 상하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가는 길은 하나님이 인정하는 길이 아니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예전에 살펴봤던 시편 일 편에 복 있는 자에 대해서 시편 일 편이 기록하면서 악, 아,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으며 악한 자들의 길에 서지 않는다. 그것이 복 있는 사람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악인들의 그런 잠시 잘 되고 악인들의 그런 흥왕하는 것을 우리는 부러워해서도 안 되고 그것은 우리에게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인정하는 길을 가는 것이 중요한 것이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길이 진정으로 행복에 이르는 길이라는 것을 우리는 모두 믿고 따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팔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은 이런 악한 사람들의 공격은 은밀하고 갑작스럽게 나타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우리 동광교회 성도 여러분, 이 인생을 살아가다가 갑작스럽게 찾아오는 환난과 갑작스러운 다른 사람들의 공격에 당황하지 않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늘 이 악한 사람들은 어떻게 하면 나쁜 짓을 할까, 그것을 마음속에 품고 어떻게 하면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어, 이렇게 이익을 뺏어올 수 있을까, 이것을 고민하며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언제라도 우리의 삶 가운데에 이런 은밀하고 또 갑작스러운 악인들의 공격이 찾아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보호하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그런 악인들의 공격으로부터 우리가 죽고 넘어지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실 것을 신뢰하고 기대하면서 이 악인들의 공격에 당황하지 않는 담대한 믿음을 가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이렇게 악인들의 악행에 대해서 고발하고 이들이 어떤 악을 저지르고 있는지에 대해서 묘사를 한 후에 십이 절부터는 그 모든 것들을 누구에게 아뢰고 있습니까? 하나님께 아뢰고 있습니다. 우리 십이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기억해야 하는 사실은, 그러나 어떠한 상황에서도 우리는 기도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우리의 인생의 문제들을 아뢰 수 있는 특권을 가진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자기의 백성들을 보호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자기의 자녀들이 어, 기도하는 내용에 대해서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아무리 어려우고 어렵고 큰 문제와 환난을 맞닥뜨린다 할지라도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런 신앙의 모습으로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십사 절 말씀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주께서는 보셨나이다. 주의, 주는 재앙과 원한을 감찰하시고 주의 손으로 갚으려 하시고 의로운 자가 주의 주를 의지하나이다. 주는 벌써부터 고아를 도우시는 이시니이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고아와 과부를 긍휼히 여겨주시는 분이시고 그의 백성을 위하여 일하시는 분이다라고 시편 기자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동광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성실하게 쉬지 않고 지금도 역사하고 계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하나님의 신실하신 역사 속에 우리가 우리의 인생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이 하나님 때문에 안심하며 살아가시는 귀한 축복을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십육 절 말씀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십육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는 영원 무궁하도록 왕이시니 이방 나라들이 주의 땅에서 멸망하였나이다. 아멘. 이 시편 기자는 그렇게 하면서 자기의 기도가 응답될 것이다라는 확신 속에서 그, 어, 이 시편을 이어가고 있는데, 이 십육 절 말씀, 왜 그러면 이 시편 기자의 기도가 응답될 것을 확신하느냐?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십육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은 영원 무궁한, 무궁한 왕이다라고 고백하고 있으며 이방 나라들이 주의 땅에서 멸망당한다라고 이 시편 기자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동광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영원한 왕이십니다. 태초부터 이 세상이 끝나는, 끝나고 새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실 때까지, 새하늘과 새 땅이 이루어져서 우리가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 후에도 하나님은 영원한 왕이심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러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주권으로 통치하고 다스리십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지금도 하나님의 주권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하나님의 뜻대로 모든 것들을 운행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심판하시는 분이시며 의로 심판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는 뇌물이 통하지 않습니다. 이 세상에서 우리가 살다 보면 너무나도 안타깝고 한숨 짓게 하는 것들, 그런 순간은 악한 사람들이 그 악행으로 돈을 많이 벌어서 유명한 변호사를 선임하고 그래서 법망을 교묘하게 빠져나가며 자신이 지은 죄보다 터무니없이 낮은 형량을 선고받고 그 모든 악행들이 그냥 사회적으로 묵인되고 용납될 때 우리는 너무나도 개탄스러운 마음을 감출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심판하실 때는 뇌물이 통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의로 심판하시는 심판주이시며 자신의 백성을 보호하시는 하나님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악인들을 멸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근데 우리가 이 하나님의 주권에 대해서 인정하고 하나님이 악한 사람들을 멸망시킬 것이다 라는 사실을 기억하더라도 우리는 반드시 이 사실을 놓치면 안 됩니다. 사람을 미워하면 안 됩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정의를 우리가 정의를 묵인해서도 안 되고 약자를 보호하는 일에 소홀해서도 안 됩니다. 하나님이 어차피 심판하실 거야 라고 하면서 내 앞에 벌어지는 부조리함과 악함을, 악함을 그냥 넘겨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잘못된 것은 잘못된 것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정의로운 하나님의 자녀들이고 정의로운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 벌어지는 부조리한 한 일들과 악한, 악한 사람들이 가난한 자와 약자들을 억압하고 핍박하는 일을 봤을 때 그냥 눈 감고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악한 것은 악한 것이다, 잘못된 것은 잘못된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을 닮아가는 길이며 하나님의 자녀답게 이 세상을 살아가는 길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어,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 마지막 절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고아와 압제당하는 자를 위하여 심판하사 세상 속에 속한 자가 다시는 위협하지 못하게 하시리이다. 아멘. 사랑하는 우리 동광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편 기자는 악한 사람들의 악행을 보고 마음이 상했습니다. 악한 사람들의 그 악행을 하나님께서 빨리 나서서 어, 처벌하셔야 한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기도가 그냥 나의 마음을 위안 삼기 위하여 내가 이런 악한 일들과 부조리한 일들이 벌어지는 것에 대해서 마음의 짐을 덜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반드시 역사하실 것을 기대하고 소망하고 확신하면서 기도하고 있, 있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일하지 않는 것 같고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의 눈에 보이진 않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신실하게 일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보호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오늘 이 새벽 기도에 나오신 우리 모든 동광교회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이 하나님의 신실한 역사가 깊이 깊이 느껴지는 축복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눈을 열어주셔서 오늘 하루도 우리의 삶 가운데 신실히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을 보호하시는 그 하나님의 따뜻한 손길을 경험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붙잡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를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휴가 가운데 계시는 우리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또 원로 목사님을 위해서, 그리고 우리 교역자들과 직분자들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목장교회로의 전환을 우리 교회가 준비하고 있는데 모든 과정 가운데 하나님의 귀한 돕는 손길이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내일부터 진행될 청소년부 수련회와 또 청년부 수련회, 청년부 단기 선교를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그리고 각자 갖고 오신 기도 제목을 위해서 세계에서 열심히 선교하고 계시는 선교사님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여 한번 크게 부르짖고 기도하신 후에 자유롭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